아저씨는 죄를 뉘우치고 반성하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에요. 너 지금 뭐라 그랬어, 이 새끼야? 놔 이거 놓으라고, 놔봐!
그냥 개소리다 하고 그냥 넘기면 되지 뭐하러 지옥하고 엮입니까?
이게 쉬워?
예, 전 됩니다.
행부장 이번에도 벌점 받으면 징계예요, 징계.
이 부장 빠져.
그 성질 때문에 언젠가 한번 사단 날 줄 알았어.
방이 다 깨졌네. 김민철 씨 내일 출소하죠? 김 선수도 나가고 우리 유대인님만 혼자 남아있으면 어떡하지?
아, 왜 제 눈치를 보세요? 저도 곧 나갈 거라고요.
증인 출석하면 죽이겠다고 집으로 온 겁니다.
뭔데요?
아, 혹시 유정우 씨한테 온 거 있습니까?
미안하다. 미안해.
그래서 다음 타겟은 누구야?
제가 해결합니다. 제가 정리해요. 뭘 정리해, 형? 하지 마. 다 왔어요, 진짜.
몸으로 갚아. 밤 12시에 소각장에서 보자. 혼자 오라고.
여기서 더 이상 아무 일도 일어나면 안 돼.
나 야구 그만둬도 옆에 있을 거지?